오늘은 2025년 9월 27일입니다. 토요일이에요. 제가 제주 캠핑 온 지 닷새째 되는 날입니다. 처음 내려왔을 때 많이 더웠어요. 3일 동안은 정말 더웠습니다. 그러다가 어제 아침에 소낙비 내리고 그 뒤로 시원해졌죠. 그리고 오늘 새벽 4시쯤에 빗방울 떨어지는 소리에 잠에서 깼어요. 그리고 아침 7시부터 또 장대비 한번 쏟아붓고 시원합니다. 너무 좋네요. 이곳에서 한림항이 버스편으로 약 10분 정도뿐이 안 걸려요. 한림항에서 한림 비양도를 다녀올 수가 있어요. 한림 비양도에서도 노지 야영 가능하고요. 거기는 전기 화장실 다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이쪽 지역은 금능 야영장, 협재 야영장, 그리고 바다 건너 한림 비양도. 여기서 조금만 올라가면 곽지 해수욕장이 있는데 거기는 야영장이 폐쇄가 되어서 야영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판포포구가 얼마 안 돼요. 다이빙으로 유명한 포구가 하나 있는데 이게 판포포구가 여기서 버스 타고 한 10분 거리 정도 되나? 가깝습니다. 제주 서쪽에서는 이쪽 지역이 관광지로 유명한 곳입니다. 바로 옆에 협재 해수욕장은 평일에도 관광객들이 엄청 많이 와요. 외국인 관광객들이 참 많이 옵니다. 이쪽 금능은 그렇게 많이 오질 않는데 꽤 조용한 편이죠. 그래서 제주 캠핑 야영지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게 금능입니다. 제주에는 유명 캠핑장이 여러 곳이 있는데 금능 야자수 야영장이 제일 좋아요. 백패킹 하기도 좋고 장기간 캠핑하기도 좋고 불편한 점이 거의 없어요. 가까운데 식자재 마트도 있어서 식자재를 가서 한 번씩 구입해 오고요. 가까운데 편의점도 있고.
오전에 소낙비 세차게 한번 쏟아붓고 지금은 소강 상태예요. 오늘 비가 한 60mm 가까이 오는 걸로 예보되어 있어요. 지금은 소강 상태고요. 제가 제주도 캠핑 다니면서 나름 요령을 터득한 방법을 여러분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저는 텐트가 1인용이에요. 산악용 텐트를 구입해서 주로 산악에서 야영할 목적으로 1인용 텐트를 구입했어요. 이 텐트가 작죠? 잠만 자는 용도로 쓰기가 좋고요. 안에 내부 모습입니다. 캠핑 용도로는 텐트가 한참 작지요. 그래서 방법을 찾아낸 게 이 다이소 천막을 이용해서 타프 형식으로 쳐놓는 겁니다. 크기는 3m에 3m로 제가 갖고 있는 텐트를 덮기에는 가장 적합한 그런 천막이에요. 비용도 저렴하고, 제주도 올 때는 제가 캠핑 목적으로 오면 이렇게 옵니다. 뒤쪽으로 경사도를 많이 숙여가지고 바람을 좀 많이 막아요. 바람 부는 쪽에다가 경사도를 좀 많이 숙여주고요. 농막용 비닐도 조금 준비해 와가지고 이게 비 뿌리는 것만 좀 막아주고 이렇게 해놓으면은 정말 좋습니다. 공간 확보하는데 안에 한 2m 이상의 공간이 있어가지고 텐트는 작아도 이렇게 용도 활용해서 쓰면은 캠핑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제주도 다니면서 바람하고 비하고 많이 경험을 해봤어요. 그 결과 이 방법을 가지고 제가 제주도 캠핑을 다닙니다. 제주도는 바람과 비, 이 두 가지를 잘 해결하면은 캠핑하는데 정말 재밌습니다. 제주도는 수시로 비가 오는 곳이고 바람도 또 불면 엄청 세게 불어요.
이런 방법만 좀 터득하면은 텐트가 작더라도 얼마든지 재밌게 캠핑할 수가 있습니다. 백패킹 하는 사람들이 제주도 와가지고 가장 난감한 상황에 맞닥뜨리는 게 이 바람 불고 갑자기 비 올 때예요. 텐트가 작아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나오지도 못하고 오래 있지도 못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천막을 이용해서 비 막을 수 있는 공간만 만들어주면은 정말 며칠 오래 정도 있어도 여유 있게 보낼 수가 있어요.
서서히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동이 트기 시작하고 있네요. 비는 계속 오락가락하고 있습니다.